안녕하세요. 보험에 참견하는 홍원지사장입니다. 오늘은 보험료 줄이는 방법 여덟 가지 여러분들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따라해보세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적립보험료를 줄이세요. 적립보험료에는 수수료, 어려운 말로 사업비가 들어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적립보험료가 저축되는 돈이라서 내가 넣은 돈만큼 그대로 나온다고 생각하시는데요. 물론 적립보험료에는 이자가 불이되기는 하지만 사업비가 빠지기 때문에 환급이 다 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화재보험을 하나 가입해도 어떤 분들은 삼 년 보장 끝나면 환급이 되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만 원짜리 화재보험 가입하고 일만 원 적립보험료면 삼 년 보장 끝나면 삼십육만 원이 나올 것 같지만 삼십육만 원보다 덜 나옵니다. 사업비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가입하실 때는 환급률만 보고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나오는지만 확인하시는데 그냥 빼셔도 됩니다. 두 번째, 가입하시는 보험증권의 개수를 줄이세요. 보험을 가입할 때에는 내가 원하던 원치 않던 필수적으로 가입해야 하는 담보가 있습니다. 이를 보통담보, 기본 특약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보험을 필요할 때마다 가입을 하면 불필요한 기본 특약들을 중복으로 가입하게 되시기 때문에 보험료의 누수가 발생합니다. 보험증권의 개수를 줄이세요. 세 번째, 필수적인 보험만 준비하세요. 간혹 갑상선 항진증 진단비, 저하증 진단비, 요로결석 진단비, 간염 진단비, 대상포진 진단비, 전립선 비대증 진단비, 지금 말씀드린 것 중에 가입 금액이 이백이 넘어가는 진단비가 없습니다. 해당 치료비를 실손 의료비로 청구가 모두 가능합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담보를 가입시키면서 보험료가 비싸게 가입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지어 백만 원 보장해주는데도 보험료도 저렴하지 않습니다. 대상포진 진단비 백만 원 보장받는 데 쓸 돈으로 암진단비를 오백만 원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애초에 보험의 목적이 내가 질병에 걸렸을 때 비용적으로 대처하지 못할 큰 위험에 대해서 보험으로 대비하고자 하는 게 아닐까요? 갑상선항진증, 요로결석, 간염, 대상포진, 전립선 비대증은 실손 의료비로 청구가 가능하고 백만 원을 보장받는다고 생활이 크게 나아지거나 힘들어지지 않습니다. 필수적인 보험만 준비하세요. 네 번째, 할인되는 보험에 가입하세요. 최근 한 보험사에서 매년 입원 수술이 없으면 보험료가 할인되는 보험을 출시하였습니다. 건강한 사람이 가입하면 오 년간 보험료가 할인되어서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보험료가 할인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만 적용될까요?
어떤 보험사는 아픈 사람이 가입 가능한 유병자 보험에 대해서 매년 입원 수술이 없으면 보험료가 할인되어서 최대 오 년까지 보험료가 할인됩니다. 보험은 어려운 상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이런 부분은 알기가 어려우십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조금만 알아보셔도 건강한 사람이던 아니던 보험 가입 하나를 하더라도 향후 더 저렴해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보험에도 가입할 수 있습니다. 매년 할인될 수 있는 보험에 가입하세요. 다섯 번째, 납입 기간을 조정하세요. 납입 기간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으로 늘릴수록 월마다 납입하는 보험료는 저렴해집니다. 물론 총 보험료는 늘어나죠. 어떤 제품을 할부로 샀을 때 할부 기간이 길어질수록 비싼 것처럼 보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당장 월마다 내는 보험료는 저렴해지죠. 이십 년에서 삼십 년으로 조정하면 삼십 년의 보험료를 어떻게 내느냐라고 말씀하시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보험을 해지하는 고객님들은 당장 내는 보험료가 부담이 되어서 해지하는 경우가 더 많을 겁니다. 여섯 번째, 보장받는 만기를 조정하세요. 팔십 세 만기, 구십 세 만기, 백 세 만기 여러 보장받는 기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평균 연령이 올라갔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백 세까지 생존 기간을 가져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백 세 만기를 고수하다가 보험료를 비싸게 가입해 해지하느니 구십 세 만기로 조정하셔서 보험료를 절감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일곱 번째, 갱신보험과 비갱신보험을 적절히 분배하세요. 보험을 가입할 때 보험료가 오르지 않고 일정 기간 납입하면 보장만 받으면 되는 비갱신보험을 가입하고 부족한 보장 부분을 갱신형으로 채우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유는 물론 암진단비 일억 보장받으면 좋겠죠. 진단만 받으면 일억 보험금이 나오니까요. 하지만 일억을 비갱신형으로 준비할 수 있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비갱신형으로 일단 구십 세든 백 세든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보험을 적정 수준에서 가입을 하고 갱신형 보험으로 준비해서 부족한 보장을 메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비갱신형으로 모든 보장을 준비하는 것보다 보험료는 더 저렴한데 보장은 더 충실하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갱신형 보험만 얘기했다 하면 잘못된 보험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은 십 년 갱신, 이십 년 갱신, 삼십 년 갱신까지도 나왔고요. 갱신을 꼭 시키는 것이 아니라 해당 기간만이라도 합리적인 보험료의 보장을 크게 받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여덟 번째, 내가 유지할 수 있는 보험료의 수준을 정하세요. 유지할 수 있는 보험료의 수준이라는 것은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것은 수입의 십 퍼센트 수준을 보험료로 준비하라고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의 생계가 어쩌다 어려워져도 이것만큼은 최소 유지할 수 있다라는 수준입니다.
제가 간혹 만나는 분들 중 놀라는 것은 수입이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정도 되시는 분이 보험료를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내시는 분들도 있다는 겁니다. 컨설팅을 하여 보험을 정리해서 필요한 것만 유지한다고 보험료를 낮추어도 다른 설계사가 와서 또 권유를 하면 가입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고객님이 내가 유지할 보험료의 수준의 정도를 고객님 본인 스스로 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입니다. 수입의 대부분을 차 유지하는 데 쓰거나 집을 유지하는 데 쓰시는 분들을 카푸어나 하우스푸어라고 하죠. 보험푸어가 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보험료 줄이는 법 여덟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이 밖에도 상황과 보험증권의 상태에 따라서 보험료를 줄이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습니다. 다만 무작정 해약을 하거나 감액 시 실제 필요할 때 보장을 못 받을 수 있으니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불필요한 보험료를 과하게 내고 있다고 생각이 들거나 가지고 계신 보험에 대해서 분석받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 전달하는 보험 참견 시점의 홍은 지사장이었습니다. 안녕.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